속옷 살 때 엄마한테 영상 보여주세요. 어떤 사이즈로 어떻게 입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질문 주셨네요. 이제 가슴이 어떤 식으로 발달되는지 구분을 해놓은 연구가 있는데요. 여러분의 가슴 발달 단계는 어떤 단계예요? 이제 주니어 브라를 입는 친구라면은 아마 이 단계에서 삼 단계 정도일 것 같은데요. 일단 일 단계는요, 어, 유두만 융기가 되어 있는 그런 아무런 변화가 없는 상태, 그러니까 민자 있잖아요. 민자 아기 때 가슴. 이제 이 단계는 이제 몽우리가 만져지기 시작하는 시기인데, 언제는 오른쪽이 조금 뭉쳤다가 없어졌다가 또 왼쪽에도 뭉쳤다가 풀어졌다가 반복을 하면서 점점 점점 안쪽에서 자리를 잡기 시작하거든요. 뭐 겉옷이 스치기만 해도 좀 아픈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아! 하고 이렇게 아플 수도 있는 시기거든요. 통증이 생기거나 하는 거를 좀 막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속옷을 착용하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가 되고요. 이제 삼 단계가 되면은 뭐 여기서 여기 정도까지 가슴이 생기겠다 하는 그런 윤곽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단계이고, 러닝 안에 아니면은 탱크탑 형태의 속옷 안쪽에 천이 한 겹 둘러싸여져 있는 그런 걸 착용을 하게 되고요. 컵의 모양의 몰드가 되어 있다거나 뭐 와이어가 있다거나 하는 것들은 필요가 없고, 그냥 가슴을 충격에서 보호하기 위해 한 겹을 덧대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속옷을 착용하는 게 삼 단계 정도까지이고요. 이제 사 단계가 되면은 이제 유륜도 튀어나오고 유두도 튀어나와서 이제 성인의 가슴의 단계로 가게 되고요. 이제 오 단계가 되면은 가슴이 완전히 성숙이 되어서 물방울처럼 아래로 이렇게 고이게 되는 그런 모양을 가지게 되거든요. 성인 여성의 가슴 형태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뭐 몰드가 되어 있거나 와이어가 있다거나 조금 가슴 모양을 잡아줄 수 있는 속옷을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저희가 어릴 때는 속옷을 잘 착용해야 가슴이 예쁘게 자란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자랐었거든요. 근데 실제로는 뭐 자라게 하는데 뭐 영향을 주거나 하는 것들은 아니고요. 겉옷을 입었을 때 가슴이나 이렇게 체형 형태가 예쁘게 나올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날 필요한 모양을 위해서 속옷을 그렇게 갖춰 입을 수는 있더라도 이 시기에도 반드시 뭐 몰드가 있는 그런 속옷을 착용하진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런데 어, 특수한 케이스들이 있어요. 이 차 성징이 너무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면서 가슴이 너무 급격하게 커지거나 해서 가슴이 좀 처짐이 있거나 하는 사람들은 받쳐주는 힘이 있는 등을 받쳐주는 속옷을 착용을 하는 것이 체형적으로나 가슴 발달상으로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.